안녕하세요. 판매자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암울한 지마켓 2분기 실적 발표, 점점 멀어지는 양강이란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이마트가요, 즉 지마켓을 가지고 있는 이마트가 엊그제 소리 소문 없이 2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정말 조용하게요. 쿠팡이 2분기 실적, 와, 우린 최대 실적 나왔어, 이렇게 발표한 게 아니고요. 정말 조용하게 실적 발표했습니다. 왜냐하면 본인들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이죠. 오늘 그 이마트, 지마켓과 SS 실적에 대해서 한번 잠깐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마켓과 SSG를 포함하고 있는 이마트 실적이 어떻게 나왔냐면요. 요 2분기 실적인데 매출은 7조 2천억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. 그런데 순이익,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100억이 넘었죠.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258억이고요. 순이익으로 따지면 영업이익이 100억, 적자. 매우 안 좋은 실적입니다. 우선은 매출액 기준으로 봤을 때요. 지금 이마트의 요 7조 2천억이라는 요 매출액은요, 24분기, 2023년 2분기 요 매출은 이마트뿐만이 아니라 이마트 트레이더스, 뭐 스타필드, 그리고 SSG닷컴, 뭐 지마켓, 게다가 스타벅스 실적까지 다 합친 겁니다. 그런데 이 7조 2천억 원이요, 쿠팡의 매출, 2분기 매출보다 적습니다. 지난 분기부터 역전이 됐죠. 그래서 쿠팡이 이제 전체 매출에서도 이마트 연결 기준, 이마트의 그런 자회사에 다 합친 것들보다 매출이 쿠팡이 더 많습니다. 그리고 쿠팡은 약 거의 2천억 원 정도의 순이익을 냈죠. 그런데 여기 이마트는요, 오히려 영업 적자, 단기 순이익 적자가 100억이 넘었습니다. 뭐 전체 실적으로 봐도 그렇죠. 그런데 요걸 한번 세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죠. 자, 우리가 궁금한 건 이마트 전체 실적보다는 이마트에서 갖고 있는 이커머스 실적, SSG닷컴과 지마켓의 실적인데, 이 지마켓과 SSG닷컴의 실적은 과연 어떤가 한번 보시죠. 어떠냐면, 짜잔. 우선 요거 보시면 됩니다. SSG닷컴의 요 매출, 2분기 매출은 4,200억 원 정도예요. 근데 요게 4,200억 원 정도의 매출이 어느 정도냐? 전년 동기 대비해서요, 0.9% 증가한 겁니다. SSG닷컴은요. 그러니까 증가를 거의 하지 않았어요. 지마켓은 어떠냐? 지마켓의 2023년 2분기의 매출은요, 2,925억 원입니다. 요 수준은요, 작년 2022년 2분기 대비해서 역성장을 했습니다. 그것도 마이너스 13.3%. 꽤 크게 역성장을 했습니다. SSG닷컴은 거의 성장하지 않았고요, 작년에 비해서. 지마켓은 오히려 마이너스 13% 이상 그러니까 역성장을 해버렸죠. 자, 쿠팡 2분기 매출은요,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얼마나 성장했냐면 21%를 성장했습니다. 양강이 그렇죠.
네이버는 8.6%를 성장했어요. 그리고 한국 이커머스 전체 성장률, 2분기의 전체 평균 성장률이 7.3%입니다. 그러니까 SSG.com과 지마켓은 이 이커머스 평균 성장률에 미치지도 못하고요. 오히려 지마켓은 역성장을 했어요. 그러니까 지마켓이요, 여러분들. 이제 SSG에 인수된 다음부터 점점 점점 매출도 떨어지고요. 그리고 뭐 계속적으로 영업 순이익을 냈던, 영업이익을 냈던 지마켓이 점점 적자를 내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인수된 다음에 단 한 번도 영업이익을 낸 적이 없어요, 지마켓이요. 그러니까 시너지가 나야 되는데 지마켓이 SSG.com에 들어가서 오히려 지금 더 안 좋아진 상황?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물론 SSG.com이 지마켓을 인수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쿠팡과 네이버라는 이 양강체제가 점점 공고해졌을 거기 때문에 인수 안 했어도 사실은 지마켓의 매출과 이런 영업이익 같은 게 안 좋아졌을 수는 있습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대기업이 인수했는데 점점 역성장, 그리고 폭이 너무 크다. 마이너스 13%는 너무 크지 않습니까? 이 실적이, 그리고 이 실적에 대한 어떤 코멘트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본인들 실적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떤 기자들의 그런 대답이 뭐 2분기에는 뭐 그냥 뭐 자기들이 준비하는 기간이어서 이렇게 실적이 좀 안 좋았던데 하반기엔 좋을 거다, 이 정도의 코멘트 정도밖에 없습니다. 저는요, 이제 2분기에 이 지마켓과 SSG.com의 실적을 보고 나서 이제 제가 든 생각은 그거였습니다. 어떤 생각이었냐면, 끝났다. The end. 이제 SSG.com은 더 이상 양강과 어떤 이커머스 시장에서 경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떨어졌다. 이 성장률에서 좀 보이니까요. 쿠팡이 독주를 하고 그 뒤에 네이버가 쫓아가지만 쿠팡과 네이버의 차이도 점점 벌어지고 있으나 이 또 쿠팡과 네이버, 이 양강과 이 SSG.com과 이 지마켓 연합이 또 차이가 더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SSG.com과 지마켓이 힘내주길 바랬으면 하는 요 판매자로서 좀 아쉬운 실적이지 <laughs> 않습니다. 너무 아쉬운 실적이네요. 용진이 형이 좀 힘내줬으면 좋겠는데 쉽지 않아 보여요. 이제는 사실 기대는 더 이상 되진 않습니다. 다만 기대는 안 되지만 어떤 그냥 그래 3위 업체 정도로서 그냥 이렇게 꾸준히 명맥을 좀 이어가는, 그러니까 도태되지 말고 아예 없어지는 어떤 플랫폼이 아니라 그냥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는 이커머스 플랫폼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오늘은요, SSG.com과 지마켓의 실적을 한번 2분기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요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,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